예, 오늘 본문 말씀인 역대하 십일 장의 이 말씀은 르호보암, 르호보암이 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때 어떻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이 나뉘어지게 되었지요. 어, 열 개의 지파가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고 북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르호보암 입장 가운데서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지요. 전쟁을 해서라도 원래대로 되돌려 놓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결국은 전쟁하기 위하여서 군사를 모읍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게 되니까요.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십팔만 명 군사로 북이스라엘, 즉 다시 말하면은 여로보암과 싸워서 그래서 다시금 남왕국 유다로 병합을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본문 이 절 말씀에 하나님 말씀이 선지자에게 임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자, 전쟁 준비 십팔만 명 군사 모아서 잘 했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스마야를 통해서 전달된 것이 무엇이냐면은요, 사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하나님의 말씀은 선지자를 통해서 전달된 것이 싸우지 말라, 북이스라엘과 전쟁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때 르호보암의 반응이 뭔가? 여로, 어, 르호보암은요, 십사 절, 본문 사 절 마지막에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이 르호보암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예를 들면은요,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십 장, 십 장의 말씀, 그 말씀 가운데서는 하나님 앞에 물었다라고 여호와께 구했다, 뭐 이런 내용의 이야기들이 단 한 번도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십일 장 말씀 가운데서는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여서 전쟁하지 아니하고 그리고는 돌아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르호보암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쩌면은요, 왕으로서 자존심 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 여러, 어, 전쟁을 하러 가야 할 명분도 많이 있습니다. 많은 명분이 있는 것이, 여러분, 그 나라가 나뉘어지게 되어졌는데 북이스라엘이 세워지게 되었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죠? 그 다음에 일단 군사를 동원을 했습니다. 그러면은요, 백성들한테 왕의 어떤, 어, 채통이라고나 할까요? 어떤 권위라고나 할까요? 뭐 보여주어야 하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뭐 그 외에도 여러 불순종할 그런 조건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예, 뭐 이왕 그 이전에 이 나라가 갈라지게 되어졌던 그 의견들을 묻는 신하들, 그런데 예, 노장파와 소장파들, 뭐 그들 가운데 자기 마음에 합당한 대로 이미 들었던 그런 이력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 하나님 말씀이 전달되어지니까 여기도 이제 좀 일방적이죠. 르호보암이 하나님 앞에 구하거나 그랬던 건 아니에요. 그죠? 그냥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했던 겁니다. 그래서 전달을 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가 구했던 구하지 않았던 간에 하나님 말씀이 전달되었을 때 불순종할 조건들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내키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순종했다. 그래서 정단, 전쟁을 중단하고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이 얼마나 막심한 손해요. 그리고 또한 이 왕의 채통이 없어지는 이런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랐다. 전쟁하지 아니하고 돌아갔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되었더니 어떻게 되었느냐? 오늘 본문 오 절 이하 십이 절까지 여러 성읍들이 나옵니다. 이 여러 성읍들을 준비를 하면서 건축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 이 내용 나오는 이 모든 이 성들이 어떻게 되었느냐 하면 십이 절, 십이 절 말씀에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아주 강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국방이 튼튼하게 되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본문에 나오는 이 성읍들이 도대체 어떤 성읍들인지 우리가 자세하게 알지는 못해요. 자세하게 알지는 못하는데 여러분, 이게 이제 남유다 땅 그 가운데서요. 동쪽, 남쪽, 서쪽이에요. 북쪽은 없어요. 북이스라엘과 국경을 맞닿는 그런 어떤 성읍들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북이스라엘은 언제든지 우리나라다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여간 어떤 다른 외세에 대한 어떤 방비책, 그 방비책을 튼튼하게 구했다. 다시 말하면은요, 나라가 오히려 든든하게 세워졌다. 그런 것이고요. 십삼 절 이하 십칠 절의 말씀이 참으로 또 기가 막힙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요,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르호보암에게 제사장 레위 사람들이 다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북이스라엘 땅 가운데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제사장, 그런 레위인들입니다. 그들이 돌아왔더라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십사 절 중반절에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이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일대 왕이 되었던 왕이지요. 그런데 그들이 해임을 했다라는 겁니다. 제사장 해임. 그럼 왜 해임을 했을까요? 왜 레위인들을 해임을 했을까요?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하고 예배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가르치는 그런 제사장, 그런 레위인들, 그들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어, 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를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북이스라엘로 나라가 나뉘게 되었는데, 십오 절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북이스라엘에 송아지를 섬기는 그런 제사장을 세웠어요. 이 여로보암이 오늘 본문 역대하에는 자세하게 나오지는 않지만, 그러나 남왕국에 속해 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 그 성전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러 절기를 지키러 간단 말이죠. 그 북이스라엘 입장 가운데서 이게 탐탁치가 않은 거예요. 자꾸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그러면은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이 남왕국을 오히려 더 이렇게 이 동향 더 흠모하게 되고 그렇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 말씀에 보게 되면은요, 단과 베델에 송아지를 세우지요. 그리고 그 송아지를 향하여서 여호와라고 섬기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제사장 레위인들이 이 허용을 하겠습니까? 아니다라고 그러겠죠. 그러니까 해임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북이스라엘 마음대로 제사장을 이 여로보암이 세워버렸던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제사장 그리고 또한 레위인들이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예배하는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혹 북이스라엘이다라고 한다 할지라도 레위인을 따르고 제사장을 통하여서 하나님 찾는 자들, 그들이 예루살렘에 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것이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삼 년 동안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섬기기를 원하는 자들, 그런 자들은요, 남유다로 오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된 거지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참으로 복된 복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복을 전달하는 그런 자들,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원하는 자들, 이런 자들은 결국은 남유다로 모이게 된 거예요. 남유다로 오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순종했더니 순종했더니 혹 영토는 잃었을는지 모르지만 그러나 복록은 오히려 있게 되었더라는 겁니다. 르호보암이 선지자의 말을 듣기 위해서 얼마나 뼈아픈 그런 어떤 이 군사 물림이 있었겠습니까? 왕으로의 체신 이런 것들이 다 깎이는 그런 것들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마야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 순종을 했더니 오히려 국방이 튼튼하게 되더라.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오히려 남왕국으로 예루살렘으로 몰려들게 되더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그들이 결국은 복입니다. 영토도 엄청난 복이죠. 우리 눈에 보이는 엄청난 복. 그러나 여러분, 그것보다도 더 귀한 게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자들, 이들이 진짜 진정한 은혜의 통로고 진정한 축복의 통로거든요. 그들이 오히려 몰리게 모여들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그 가족이 번성하게 되어졌어요. 본문 십팔 절 이하 이십삼 절, 르호보암이 아내를 얼마나 두었는가, 자손들을 얼마나 많이 두었는가 라고 하는 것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손이 번창했다라는 거예요. 이 자손이 번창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 간접적으로 어떤 걸 의미하느냐면은 왕가가 튼튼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이 왕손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 그게 이제 왕가가 튼튼한 거죠. 고대 국가들은 자손들이 많을 때 그때 이 왕가가 아, 튼튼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나라 사극도 보면 막 그러지 않습니까? 뭐 임금의 제일 중요한 일이 후사를 잇는 일이고 그렇다고 어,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 대비, 뭐 대왕 대비가 뭐 이 임금을 불러놓고 그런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르호보암의 그 자손들, 그 가족들이 왕성함을 사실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보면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그 자손들이 유다 땅 각처에 흩어져 있으면서, 그러면서 여러분이 왕자들 혹은 아니면은요, 어, 또 이제 왕손들, 그들, 그들은요, 결국은요, 이 왕가를, 어, 든든하게 떠받치는 그런 흩어져 있는 힘들이 되잖아요. 그래서 나라가 나뉘게 되었는데, 그러나 순종했을 때, 순종하게 되어졌을 때 보이지 않는 그 곳곳에서 오히려 탄탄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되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뭔가? 예, 그것은 주의 말씀에 대하여 순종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나라가 반으로 쪼개어졌어요. 이거를 참을 그런 왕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당연히 통일하기 위하여서 군사를 동원하겠지요. 십팔만 명이나 모았으면 해볼 만한 그런 싸움입니다. 그러나 선지자를 통하여서 돌아가라. 형제들과 싸우지 말라. 형제들과 싸우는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 아주 아프지만, 뼈 아프지만, 그러나 왕으로서 뼈 아프겠지만 선지자의 말을 듣습니다. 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외적으로, 국방적으로, 안정적으로 더 튼튼해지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적인 축복이 오히려 그 통로가 더 열리게 되고, 무엇보다도 그 왕가가 더 튼튼하게 되고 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되었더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우리 역시 뼈 아프지만 혹은 아니면은 손해를 보는 것처럼 보이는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했을 때 그때 오히려 다른 쪽으로, 다른 쪽으로 전화위복이 되고, 다른 쪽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나타나게 되고, 또 다른 쪽으로 하나님의 복록이 나타나게 되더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주님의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길 줄 알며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줄 아는 우리 성광 가족들이 되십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거룩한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손해보는 것처럼 보이고 뼈 아픔이 혹 일어날지 몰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순종할 때 결국에는 그것이 보상으로 복록으로 돌아옴을 알게 하여 주시고, 말씀 청종함이 더 큰 축복의 은혜의 길인 줄 믿는, 그리고 순종하는, 순복할 줄 아는, 그렇게 순종하여서 주님 부어주신 복록으로 사는 우리 모든 성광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고 보면 우리는 세상이 주는 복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부어주시는 복록으로 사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광가족들, 하나님이 챙겨주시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감사의 예물 드린 손길이 있사오니 이 예물도 흠향하여 주시고 그 기록된 주님 앞에 간절한 간구, 기도 제목, 소원들 이루어 주시고 성취하시는 주의 은혜가 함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치유, 회복케 하심이 뼈 아프다 할지라도 주의 거룩한 말씀에 순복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광가족들, 그리하여 세상이 챙겨주는 복이 아닌 하나님 부어주시는 복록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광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